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준중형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뒤쪽에 보이시는 쉐보레의 전신이죠. GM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09년에 생산한 2009년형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정확한 등급은 GM대우 라세티 프리미어 1.6 SX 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대비해서 차량 상태 정말 괜찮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에 몇 가지 특장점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차량 1인 신조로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고요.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고, 두 번째로는 연식 대비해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짧은 키로수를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 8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완전 무사고로 깔끔하게 지금까지 유지를 해왔던 차량으로, 차량 가격은 아주 마음에 드는 가격 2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시면은 한 가지 조금 마음에 걸리고 눈은 좀 보기 싫은 그게 뭐냐 하면은 여기 대우 마크가 달려있어요. 지금 GM대우의 마크가 달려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잘 아시다시피 이때 당시에 이 차량 명이 라세티 프리미어고요. GM대우가 쉐보레로 넘어가면서 똑같은 차량명이 크루즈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크루즈와 디자인이 전부 다 똑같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거는 실외 디자인, 실내 디자인 모두 다 똑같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앞쪽에 대우 마크가 1인 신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부착은 되어 있는데, 혹시 쉐보레 마크로 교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이거 쉐보레 마크로 교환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앞쪽에 라이트 양쪽 보시면은 투명도 괜찮고요. 연식에 안 맞게 라이트 투명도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 기본 컬러는 다크 그레이 색상, G 색깔을 쓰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1인 신조로 관리해왔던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하고 어디 하나 흠잡을 부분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차량입니다. 차량 측면 운전석 라인 쭉 보게 되면은 문콕이 한 두 개 정도는 보이지만 뭐 1인 신조에다가 외판 교환을 그동안 한 번도 안 했던 걸 감안을 했을 때 관리 상태는 정말 훌륭해요. 가격 대비 관리 상태가 정말 이 정도 가격이 이런 차가 나오나 싶을 정도의 차량입니다. 뒤쪽 리어 쪽 보게 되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라세티라고 레터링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GM 대우 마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SX라는 레터링까지 올라가 있는 건데 전부 다 교환하실 수 있어요. 크루즈로 레터링 교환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쉐보레의 황금 십자가 엠블럼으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뭐 이것도 교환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굳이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반대쪽 조수석 쪽 측면부도 뭐 문콕이 한 두 개 정도 뭐 이 정도는 보이는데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 정말 외관상에서 200만원대의 준중형 차량이 1인 신조에다가 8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면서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제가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순정 썬루프 올라가 있고요. 썬루프가 열리고 그리고 닫힐 때 레일과 모터 쪽에 이상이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틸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차량입니다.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은 아니지만 싸제로 아틀란 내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연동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순정 미디어 시스템 이쪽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열선은 이렇게 양쪽으로 3단씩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까지는 아니고요. 로터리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밑으로 자리 잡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핸들에서는 미디어를 컨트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정확한 키로수, 이 키로수가 너무 좋아요. 진짜 정확한 키로수가 82,921km, 약 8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인데 290만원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저 같으면은 진짜 고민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200만원대에서 지금 옵션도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 200만원대에서 썬루프 올라가 있고 내비 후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이 정도면은 사실 준중형 차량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거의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가격이 290대에서 사고가 없는 차량이 약 8만 킬로의 1인 신조가 나와준다 이러면은 더 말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자, 라세티 프리미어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 뭐 쉐보레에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 에코텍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차량입니다. 1.6 1600cc 엔진을 올린 차량이고요. 4기통 엔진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엔진 소음이 지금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엔진 소음 들려드리면은 이 준중형 차치고 진짜 엔진 소음 없는 편이에요. 엔진 떨림 뭐 아예 없고요. 엔진 닫게 되면은 이 시동이 걸려있는지 안 걸려있는지 모를 정도의 엔진 소음이 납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쉐보레 크루즈의 전신 GM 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라고 하는 차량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 이 차량의 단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 지금 로고와 GM 대우가 그대로 붙어 있다. 이 부분 하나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에서 흠잡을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현재 1인 신조로 관리해왔던 차량이고 중고차 처음 나왔고요. 거기에다가 주행거리 약 8만 킬로대의 준중형 차량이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290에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는 차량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준중형이 200만 원대에서 멀쩡한 차 찾기도 사실 힘든데 이 정도의 컨디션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사실 고민을 할 필요는 딱히 없어 보입니다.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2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